여성적, <clears throat> 여성적 남성분들에 대해서는 이분들이 원하는 그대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고 이분들의 특성에 맞게 예우해 주세요. 남자는 울어서는 안 된다며 울면 찌질하다고 눈물 한 방울 용납하지 않는 사회인들의 편견 어린 정서, 이것이 진정 사랑입니까? 남자도 남자이기 전에 사람이고 한 집안의 귀한 자식입니다. 국가적인 측면에서는 보호받아야 할 귀한 국민들입니다. 여성의 인권과 모성이 소중하듯이 남성의 인권과 부성도 소중합니다. 남자라고 아무렇게나 거칠게 취급해도 된다고 생각하며 폭력적으로 취급해도 된다는 발상들은 대체 어디서 흘러온 사회 풍조이고 언제부터 무르익어온 우리 사회의 자화상이란 말인가요? 누구나 다 학대받지 않을 권리가 있는 것이고 여성과 함께 남성들도 예외는 아닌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현대적인 양성평등 사회를 추구하며 안티페미니즘 남성 해방투쟁을 하는 리더로서 이루어 나가고자 하는 사회상은 남녀가 형제자매가 함께 나라도 지키고 데이트하면 비용 분담 같이 하고 결혼하고 나서 가정 가지면 함께 가족 부양에 대하여 공동 책임을 져 나가는 이러한 멋진 조화 균형의 사회를 원합니다. 형제들의 눈에 눈물도, 다시 말해서 남자분들의 눈에 흘리는 눈물도 닦아줄 수 있고 이해해줄 수 있고 감싸줄 수 있는 이러한 사회를 남성의 가난과 장애와 못남을 탓하지 않고 따뜻하게 어루만져주고 이해해주고 포용해줄 수 있는 이런 사회를 위하여 저는 투쟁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안티페미 동지 여러분, 존경하는 대한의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의 우리 이천오백만 남성들은 모든 것을 책임이나 지고 사는 인간 소모품이 아닙니다. 남자라는 이유로 꼭 잘나게 살아야 하고 경제적 능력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호구 애완견이 아닙니다. 마구잡이로 일부러 취급해도 되는 장난감이 아닙니다. 한 집안의 귀한 자식입니다. 국가에서는 헌법상 보호받아야 할 귀한 국민들입니다. 하나의 고귀한 인격체입니다. 여성이 공주로 대접받는다면 남성도 왕자로 대접받아야 합니다. 저는 고인 되신 성재기 남성연대 초대 대표님의 유지와 뜻을 이어받아 현대주의적 양성평등 사회를 위한 사람들의 모임이라는 조직을 남녀노소 간의 진정한 관념적 사랑이 꽃피는 사회가 되고 사람 간에 서로